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1장 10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1장 10절로 24절까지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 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종말에 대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종말에 대한, 종말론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있어서 두 가지 자세가 중요합니다. 첫째는 마태복음 24장 36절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종말의 때와 그 날은 아무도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가져야 됩니다.
이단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종말의 날을 특징 지운다는 겁니다. 종말의 날이 어느 때라고 하는 그 시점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른다. 천사들도 그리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날과 그 때에 대해서는 관심을 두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갖추어야 될 종말적 신앙의 자세는 종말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종말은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이 종말적 신앙을 갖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쉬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그 광경을 우리들에게 계시해 주셨겠습니까? 반드시 온다는 거죠. 있다는 거죠. 그것을 보고 너희의 신앙을 굳게 세우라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이 종말의 때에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이 종말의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날 것이다. 11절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이러한 일들은 계속해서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만 전염병이 아니라 유럽 인구의 3분의 2인가요? 엄청난 사람들의 숫자를 죽인 전염병도 있었고, 지금 우리는 코로나라고 하는 전염병을 지나가고 있고, 그러니까 종말의 징조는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러할 때에 너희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12절입니다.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교회가, 성도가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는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 딜레마고 역설적인데요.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칭찬을 들어야 되겠죠. 그러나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좋게 받아들여진 적이 없습니다. 역사를 보면 교회가 찬란해지고 교회의 문화가 꽃을 피우고 교회에 속해 있는 그런 성직자들이 사회적으로 사람들의 존경이 아닌 사람들의, 참 단어가 쓰기가 어려운데 사람들의 이 선망의 대상이 될 때, 그때는 어느 때였느냐? 종교가 타락할 때였습니다. 황제 위에 교황의 권세가 있을 때, 그리고 교회는 역사 속에서 늘 사회로부터 박해와 핍박과 어려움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세상에 대하여 우리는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아마 지난 2년 반 동안 가장 많은 언론의 사람들의 욕을 먹은 곳이 교회이고 성도들일 것입니다. 예를 들지 않아도 우리가 지난 2년 반 동안 얼마나 많은 방송에 공공의 적이 되어야 됐고 국민들의 공공의 적이 되어야 했는지, 이런 전염병으로 인한 교회에 대한 세상의 부정적 관점을 보면서 아, 주님의 말씀이 사실이구나, 주님의 말씀이 옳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13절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도리어라고 하는 단어에 동그라미를 콱콱 해두십시오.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거든 너희들은 도리어 너희가 참된 그리스도인인 것이 드러날 것이다. 이 일들로 말미암아 도리어 세상 사람들은 참된 교회를 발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님의 기질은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흔드실 때에는 반드시 알곡과 가라지가 갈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을 지나면서 교회는 참된 교회와 참된 복음과 참된 성도가 도리어 드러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뿐만 아니라 도리어 이 일로 말미암아 복음이 증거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은 우리를 위축하거나 우리를 주저앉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참된 신앙, 나의 바른 신앙, 우리 교회의 건강한 모습, 그리고 도리어 이 일을 통하여 주의 복음을 세우는 그러한 기회가 될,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일을 지날 때, 또 우리가 광야나 또 고난과 아픔을 지날 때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도리어 강한 자가 되고, 도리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고, 도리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실력을 갖춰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기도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실력을 갖추는 사람들이어야 됩니다. 실력을 갖추되 그러나 우리의 시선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 무관심이 아니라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실력을 갖추되 우리의 약함, 우리의 고난, 우리의 문제가 있습니다만 이것을 방관하거나 이것에 대하여 무관심하라는 말이 아니라 거기에 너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읽을 수 있어야 되겠지요. 우리는 우리의 현실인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어려움을 인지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바른 인도하심을 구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해 주시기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너희는 이 시대를 분별하며 너희의 삶을 인지하며 하나님과 함께 도리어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참된 도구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어려움 때문에 도리어 하나님 앞에 굳게 서는 믿음의 거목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때를 지나는 이 일 때문에 도리어 우리의 신앙이 말씀과 기도로 깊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일 때문에 도리어 우리의 교회가 참된 교회로, 참된 교회의 그 다루심을 지나가고 성도된 우리가 도리어 이 일 때문에 복음의 증거자가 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종말의 때와 그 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우리들이 갖추어야 할 종말 신앙은 종말은 있다, 종말은 온다는 사실입니다. 이 종말을 대하는 성도로서 하나님, 교회가 세상의 공공의 적이 되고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 이때가 도리어 교회의 교회다움을 보일 수 있는 때이며, 이렇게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고 박해하는 때가 도리어 말씀과 기도로 참된 성도의 모습들을 드러낼 수 있는 은혜의 때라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주님, 실제로 우리는 어려운 과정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성도들 가운데에서는 코로나 확진으로 또 육체의 질병으로 하나님 그러한 가정들의 또 믿지 않는 가족들로 인하여서 하나님 실질적인 개인적 어려움과 고난과 곤고함을 지나는 이들도 있습니다. 주님, 그러하기에 우리는 우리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시대를 읽으며 우리 개인적 삶에 대하여 인지하되 오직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로 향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것들 사이에서 더욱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와 함께 동행하게 하시며 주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도리어 참된 복음의 사람들로 하나님 벼루어지며 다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 앞에 온전한 자로 서서 주의 은혜를 구하오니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도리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갖추기 위하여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성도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